평소 친하게 지낸 회사 동료 하나는 어째서인지 바다에 가는 것만큼은 한사코 거절했다. 이유를 물어봤지만 별로 말하고 싶어하지 않는 기색이었고 궁금해서 같이 술한 잔하면서 취한 다음에 캐물었다. 야, 너는 왜 바다 가는 걸 그렇게 질색하는 거야? 다 사정이 있어. 그래서 지금 그 사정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술도 마신 김에 이야기 좀 해줘. 그래 알았어. 그때는 내가 학생 때, 그는 아직 학생이 무렵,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갔었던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다. 우리 이번 여행 어디로 갈까? 딱히 어디로 갈지 정하지 말고 마음대로 맡가보자. 그냥 여행이라고는 하지만 딱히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는 건 아니었고 차를 타고. 정처 없이 달려가는 마음 편한 여행이었던다. 자, 다들 벨트 잘했지? 난 사고 나도 책임 안 진다. 그렇게 며칠째였나? 어느 바닷가 한적한 마을에 접어든 무렵, 휘발유가 거의 떨어져 가고 있었다. 오, 어, 큰일이네. 차 기름이 다 떨어져 가잖아. 그러면 빨리 내비게이션에 근처 주유소 검색해보자. 그렇게 해안가 오솔길을 달리며 내비게이션으로 찾아보니, 금방 주유소를 발견했지만 가게 문이 닫혀있었다 실례합니다 휘발유가 다 떨어져서 그러는데요 잠시 인기척이 느껴졌지만 대답은 없었다 무시하나 본데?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십니까? 끈질기게 소리치자 현관불이 켜지면서 유리창 너머 사람 그림자가 비쳤다 누구야? 휘발유가 다 떨어졌어 에 오늘은 쉬는 날이야. 어떻게 좀안 될까요? 안 돼. 오늘은 벌써 장사 접었어. 사장은 단호했다. 어쩔 도리도 없이 동료는 친구와 차에 돌아왔다고 한다. 이래서 시골은 안 된다니까. 어쩔 수 없네. 오늘은 그냥 여기서 자자. 내일 아침에 문 열면 보란 데 찾아가서 바로 기름 넣고 뛰자고 친구와 동료는 차를 세울 만한 곳을 찾아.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다 주유소뿐 아니라 모든 가게와 집이 단문을 닫고 있더란다 자세히 보면 어느 집이고 처마 끝에 바구니나 소쿠리를 매달고 있다 무슨 축제라도 하나? 그런 것치곤 너무 조용한데 바람이 너무 세서 안되겠는데 야 저기 세우자 동료는 차를 세웠다 주변은 이미 어두워진 후였다 할 것도 없는데 얘기나 좀 하다가 차에서 잠이나 자자. 그래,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났을까? 개가 으르렁대는 소리에 동료와 친구는 눈을 떴다고 한다. 주변에서는 강렬한 비린내가 나고 있었다. 개는 바다를 향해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대고 있었다. 친구도 눈을 떴는지, 어둠 속에서 눈만 껌뻑이고 있었다. 무슨 일 있어? 달빛에 비친 바다는 낮에 본 것과는 달리, 기분 나쁠 정도로 고요했다. 뭐야, 저거? 모르겠어. 처음 그것은 바다에서 기어나오는 굵은 파이프나 통나무같이 보였다. 뱀처럼 몸부림을 치며 천천히 무태 올라왔지만 이상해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고 한다. 아니, 노매 몸 자체가 뭉게뭉게 비어른 검은 연기 덩어리 같아 실체가 있는지조차 알수 없었다고 한다. 그 대신 우우 하는 귀울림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구역질하는 비린내는 점점 심해질 뿐이었다. 그 녀석의 끄트머리는 해안가 길을 가로질러 건너편 집까지 닿고 있었다. 아직 반대편은 바다에 잠긴 채였다. 집 차마를 들여다보는 듯한 그 끄트머리에는 확실히 보이지는 않지만 얼굴 같은 게 분명히 있었단다. 두 사람 모두 담이 약한 편은 아니었지만. 그 모습을 본 순간부터 "불길하다" 라는 생각이 온몸을 지배해, 몸이 굳어 움직여지질 않았다고 한다. 마치 심장을 움켜쥐고 놓아주지 않는 느낌이었다고 할까. 그것은 처마에 매단 소쿠리를 계속 바라보다가 이윽고 천천히 움직여 다음 집으로 향했다. 야, 시동 걸어! 친구의 떨리는 목소리에 동료는 겨우 정신을 차렸다고 한다. "어, 알았어!" 움직이지 않는 팔을 간신히 들어 길을 돌리자 정막한 가운데 엔진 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것이 뭔지는 알수 없지만 눈을 마주치면 안 되는 직감이 들더란다. 앞만 바라보며 엑셀을 밟아 급발진했다. 꽉 잡아! 전속력으로 달린다! 차 뒤에서 미친 듯이 짖던 개가 훅 하고 숨을 들이쉬더니 그대로 쓰러졌고 친구는 무심코 뒤를 돌아보았다. 친구는 가쁜 숨을 들이내 시더니 그대로 굳었다. 동료가 "아! 앞을 봐!" 동료는 친구의 어깨를 강제로 잡아 앞으로 시선을 돌렸다. 동료는 정체모를 공포에 비명을 지르며 미친 듯이 액셀을 밟았다. 그나마 남은 연료가 다 떨어질 때까지 달려간 뒤 동료와 친구는 한숨도 못 자고 아침을 맞았다고 한다. 친구는 의식불명 상태로 근처 병원에 입원했고 일주일 가량 고열에 시달렸다고 한다. 회복된 뒤에도 그 일에 관해서는 결코 입을 열려 하지 않았고 이야기만 꺼내려 해도 불안했다고 한다. 그것이 뭔지 동료는 아직도 알수 없다고 한다. 하지만 그 이후 지금까지 바다에는 결코 가까이 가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바다를 떠돌던 그것은 진짜 무엇이었을까?